안녕하세요, 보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E300입니다. 2019년식에 9,000km대 주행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 루프입니다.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9,483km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입니다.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열선시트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 까지 보배 드림 이었 습니다. 감사 합니다.